로킷헬스케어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로킷헬스케어 지난 9월 이후부터 가파른 급등세가 진행이 되었던 종목인데요. 일부 차익 매물이 출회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상승세가 진행이 되고 있죠. 금요일에도 1%가량 상승한 채로 마감을 해서 신고가, 사상 최고가들을 또다시 갱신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추가적인 상승 랠리가 앞으로도 지속이 될 수 있을 것인지, 또 그렇다면 목표 가격은 얼마 정도를 잡아야 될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체크를 해보고 대응 전략까지도 김사부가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함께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사부가 우리 시청자, 구독자들의 계좌를 불려드리기 위해서 완전히 공짜로 지금 시초가방을 이렇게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죠. 그런데 수익들이 어마어마하게 터지고 있어요. 최근 들어서는 특히나 상한가 종목들도 수시로 터져 나오고 있죠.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무료방이기 때문에 시초가방 잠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 본격적으로 로킷헬스케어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김사부 시초가방은 추천 당일날 매도까지 깔끔하게 마무리해드리는 종목인데요. 무엇보다도 일단 그 현재 스크롤되고 드래그 되는 데서 알 수가 있다시피 일단 조작이라든가 수정이 하나도 없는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최근의 성과 한번 보도록 하죠. 14일부터 볼까요? 현대무벡스, 로보스타, 그리고 또 사면, 이렇게 세 종목을 해드렸잖아요. 그런데 사면은 매수가 대비 13% 상승률로 31,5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그리고 또 현대무벡스도 매수가 대비 20% 이상 상승 중으로 1,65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안내를 드렸어요. 그리고 로보스타도 역시 매수가 대비 20% 이상 상승 중으로 59,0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했는데 결국 멋지게 이 로보스타 당일 상한가까지 진입을 하는 그런 기염을 토했죠. 그리고 15일에 KNR 시스템, 이거는 월요일날도 소개를 드려서 15% 정도 수익을 챙겨드렸던 종목인데 다시 또 타점을 잡아드렸죠. 그리고 엔젤 로보틱스와 하이젠 R&M까지 세 종목을 소개를 드렸는데요. 일단 엔젤 로보틱스가 매수가 대비 9% 상승 중에 31,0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안내를 드렸고, 하이젠 R&M은 매수가 대비 16% 이상 상승 중이니까 68,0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안내를 드렸어요. 그리고 KNR 시스템의 경우는 매수가 대비 22% 이상 상승 중이니까 23,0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안내를 드렸는데 KNR 시스템 멋지게 상한가까지 또다시 말아붙였죠. 그리고 16일에는 로봇 섹터 한 템포 쉬어가는 흐름 속에서 우진, 미군 기지에 SMR을 설립을 하겠다라는 발언 보도 등에 따라서 미국 증시도 원전 관련주의 강세를 보여줬기 때문에 우진 타점을 잡아드렸고, 그리고 또 한미 협상의 타결 가능성이 높다라는 전망 속에서 자동차 섹터인 모티브링크 하나 해드렸고, 조선 섹터 1승까지 해드렸는데요. 1승은 지난번에도 수없이 많이 소개를 드렸던 종목이죠.
이 우진 같은 경우는 매수가 대비 14% 이상 수익을 내드렸고, 또 모티브링크도 매수가 대비 12%, 일승도 역시 매수가 대비 11% 정도 수익을 내드렸어요. 그리고 금요일 시장에서는 다시 로보로보 그리고 또 사면 이렇게 두 종목을 해드렸는데요. 일단 사면은 매수가 대비 14% 이번에도 수익을 챙겨드렸죠. 그리고 로보로보의 경우는 매수가 대비 20% 상승률로 8,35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안내를 드렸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적중률과 수익률 측면에서 아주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김사부가 35년간 증권시장에서 전문가로 산전, 수전, 공중전 모두 겪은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드리고 있는데 그야말로 1등 전문가의 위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사실 지수가 지난 4월 달에 저점을 찍고 그동안에 급등세가 진행이 됐죠. 일단 3750선까지 올라서서 일단 저점 대비 무려 65% 정도나 상승을 했어요. 지수 상승이. 그러면 개별적으로 계좌를 들여다보면 기본적으로 100%, 200% 정도는 충분히 올렸어야죠. 물론 이보다도 훨씬 더 높은 수익률 올리는 분들도 많습니다만은 일단 뭐 전체적으로 보면 한 50% 정도 계좌가 불어있거나 아니면 이보다도 심해서 20, 30% 내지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거나 심지어는 역주행을 하고 있는 분들도 있어요. 상대적으로 박탈감이 커질 수밖에 없어서 안타까운 상황인데 그렇다고 낙담하고 있을 시간이 없죠. 집중해서 4분기에 빠르게 회복을 해야 돼요. 지름길 김사부가 알려드렸잖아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대로 따라서만 하시면 아주 편안하고 쉽게 수익을 챙길 수 있어요. 그냥 아침에 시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 안내 종목들 세 종목들에서 두 종목 드리고, 그리고 또 시장 시작하면 대부분 오전 중에 매도 안내를 드리죠. 편안하게 수익을 챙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보수적으로 잡아서 한 달에 100% 이상의 수익을 현실화시켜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진 분들, 의지가 있는 분들은 상단에 김싸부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010-8329-9609로 다른 건 필요 없어요. 그냥 김사부라고만 문자 주시면 시초가방에 합류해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불어나는 대단한 경험을 직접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로킷헬스케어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텐데요. 로킷헬스케어의 경우에 미래에 대한 성장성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수익성까지도 자리를 잡아가는 그런 과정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특히 최근에는 미국의 대형 병원에서 당뇨발 재생치료에 대한 공공보험, 공보험의 수령을 공식적으로 확인을 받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긍정적으로 작용이 되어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동사의 당뇨발 재생치료는 환자 개인의 세포를 활용을 해서 손상된 피부 조직을 스스로 재생시키는 기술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절단이라든가 장기 입원 없이 1회 시술만으로 평균 82% 정도 회복률을 보여준다고 하죠. 전통적인 절단이라든가 입원 치료 대비해서 비용은 평균적으로 한 4분의 1 정도로 크게 줄어드는 그런 상태에서 의료비 절감 효과도 아주 크다라고도 평가를 받고도 있습니다.
일단 이번에 공보험 계기를 바탕으로 해서 공보험 수령을 한 계기를 바탕으로 해서 미국 시장에서 일단 CPT 코드의 정식 청구 체계를 기반으로 해서 매출이 이제 본격적으로 앞으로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 이 기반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미국의 사례를 토대로 해서 유럽이라든가 중동 등 고보험 장벽 국가의 의료 당국에서도 보험 승인 논의가 좀 확대가 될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보험에 대한 승인이 이루어지면은 저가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메리트를 환자들 입장에서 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시장의 침투력도 훨씬 더 높아질 수 있지 않겠는가라고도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AI 기반의 재생의료가 미국의 공공보험에 편입이 된 첫 사례는 산업 자체 구조를 바꾸는 그런 획기적인 사건으로 평가를 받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실적 측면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turnaround에 대한 발판들을 구축을 해 나가고 있는데 2분기 매출이 60억 정도로 폭발적으로 불어나면서 한 2천억 정도의 영업이익을 달성을 했던 바가 있었죠. 일단 이렇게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구조적으로 좀 정착을 해 나가지 않겠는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본격적으로 앞에서도 언급을 했습니다만 성장성뿐만이 아니라 이런 수익성까지도 점차적으로 가시화되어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이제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을 했다는 점은 부담스럽죠. 이런 국면에서 여러 차례 김사부가 또 타점을 잡아서 수익을 내드렸던 바가 있었죠. 시초가 방에서도. 그런데 이제는 이제 좀 부담스러운 상태에 접어들고 있다는 점을 감안해 볼 필요가 있겠는데, 수급 측면에서 보면은 최근에 그동안 매수를 해왔던 외국인들이 매도로 돌아서고 있어요. 반면에 개인들 줄기차게 팔다가 최근에 이런 호재성 재료들이 나오니까 매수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일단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는 투자 격언들 또 있습니다만은 뉴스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잘 버텨주고 있는데 그만큼 호재성 재료가 강력하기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다만 여기서 이제 무리한 매매는 자제를 하고 리스크 관리도 병행을 하면서 이제 수익을 챙겨야 되는데, 일단 그러면은 생명선을 잘 지켜야 되겠죠. 생명선은 어디로 볼 수 있느냐? 생명선은 반드시 지켜야 될 자리인데 또다시 5일선을 깨고 내려가면 안 돼요. 일단 5일선 생명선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체크를 하시고, 여기서 이제 한 단계 더 도약을 한다라면 막바지 피날레가 나와요. 피날레가 나오게 되면은 4만 원에서 많게는 5만 원, 5만 원대 넘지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 당분간. 따라서 한번 피날레가 나오면 이런 가격까지도 상승할 수 있을 텐데요. 무리하게 이제 현재는 추격 매수를 하는 것들은 좀 부담스럽죠. 그래서 매도 타이밍을 어디서 잡아갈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김사부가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보고 있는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가 있죠. 더보기를 꾹 누르면 이렇게 김사부가 링크들을 올려놓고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링크에다 로킷 헬스케어라고 적고 매수 가격이라든가 비중 등을 적어주시면 김사부가 실시간으로 정확하게 타점을 잡아서 매수보다는 이제 매도의 급소 실시간으로 정확하게 타점을 잡아서 안내를 드립니다. 이 적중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혜택을 보고 계시는데요. 이것들 잘 활용을 해서 수익을 높여가시면 되겠고, 이게 어려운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로킷헬스케어라고 종목명을 그냥 문자로 주셔도 돼요. 그리고 두 번째 링크는 이제 시초가방인데, 시초가방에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성과 엄청나죠. 그래서 구독자분들 100% 무료로 입장을 해드리고 있는데, 시청자들 마찬가지로 100% 무료지만 그래도 종목 일단 이 구독이라도 한번 눌러주시면 훨씬 더 좋겠죠. 일단 연말까지 이제 한 두 달 정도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계좌를 보다 좀 더 본격적으로 불려가고 싶다, 이런 의지, 열정들이 있는 분들, 최소한 250에서 300%는 계좌를 불려가고 싶다, 이런 분들이라면은 두 번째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싸부가 일단 프로젝트를 하나 진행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프로젝트. 그러니까 이제 또 이 프로젝트의 소리가 나오니까 그동안 김싸부가 무료로 돈을 열심히 벌어주더만 드디어 이제 뭐 회비를 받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아니에요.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무료. 이번에도 역시 무료로 해드리는데, 어떤 분들이 대상이냐, 정말 소외됐던 분들, 수익을 못 올리고 수익 잘 올리는 분들은 그대로 하시면 되겠고, 수익을 정말 못 올리고 소외가 돼서 역주행을 하거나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데, 이분들은 사실상 이 시초가 공략을 통해서 이 복리의 기적을 현실로 만들어보자, 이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야말로 이 복리에 대한 것들은 아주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뭐 아인슈타인마저 이 복리에 대한 그 중요성 강조를 했죠. 세계 8대 불가사의이자 인류 최대의 발명품이다라는 그런 그 발언을 했다고도 하는데, 그만큼 아주 대단한 획기적인 것이죠. 그래서 100만 원 가지고만 스타트를 합니다. 뭐 그 이상 필요도 없고 딱 100만 원만 가지고 시작을 하는데 6개월만 같이 해보시면 됩니다. 6개월. 얼마가 꽂힐까 궁금하죠? 1억 이상이 꽂히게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보세요. 일단 계속해서 수익을 내주고 있는데 김싸부가 매일 그렇다고 100% 수익을 올려드리는 건 아니잖아요. 가끔 또 틀리기도 합니다. 특히 시장이 안 좋아질 때는 적중률, 확률이, 맞을 확률이 한 75%, 80%까지 떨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매일 복리를 계산하기는 어렵겠죠. 하지만 이런 추세라면은 시장이 나빠도 뭐 100%에서 한 120% 이상 벌지 않겠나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단 충분히 이런 120% 정도는 한 달에 충분히 벌 수 있는 그런 통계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계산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100만 원 가지고 스타트를 하면 120% 한 첫 달에 벌면 120만 원의 수익이 나는 것이죠. 100만 원 원금까지 합하면 220만 원을 다시 재투자를 하면은 여기서 이제 120% 수익이 나면 264만 원이 나잖아. 이걸 반복을 하다 보면 6개월 되던 때는 1억 1,337만 9,900원이 계좌에 꽂히게 되는 겁니다. 이게 엄청난 것이죠. 그만큼 이 복리의 마법이 현실화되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김싸부가 말씀을 드리겠는데, 일단 그 현재 보고 있는 영상 하단에 보면은 영상 하단에 일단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그 문자 있죠. 8329-9609로 문자로 1억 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 1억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을 통해서 한 100분에서 150분 정도를 선정을 해서 프로젝트 1기를 진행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년 5월 정도까지면 계좌가 아주 폭발적으로 불어나 있는 건 경험을 하실 텐데요. 많이들 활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